어우 아파. 와 진짜. 자, 어쨌든 자크 저도 처음 만나봐서 모르겠거든요 솔직히. 나도 모르겠어 여러분. <laughs> 아니 톱 자크를 만날 일이 있어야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 한번 이겨볼게요 그래도. 첫 판부터 어렵구만. 탑자크 나도 상대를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 저게. <laughs> 이게 딜교가 이기는 것 같은데. 평, Q, 평타, 평타. 막 어려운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초반에는. 이번에 상대해보면서 알아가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뭐지? 일단 텔 쓰고 생각을 하자. 이거는 무조건 텔 써야 된다. 와, 이게 top 차이지. 이런 식으로 합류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제 초반에 센 거 이용해가지고 라인 다 밀어놓고 온 거죠. 완전히 이득 봤다. 충전력 물약 하나까지 사가지고 라인이 조금 많이 안 좋긴 한데 그래도 나 2kill 먹었으니까 이거 맞고 W 이런 식으로. 리신 아래쪽이거든요 이거. 아깝다. 저거 이거 한번 뺄 수 있었는데 저거 패시브 되려나? 평타 평타. 아, 6레벨이다 이거. 와, 나이스. 다행이다. 저거 좀 비비기 전에 잡아가지고 괜찮죠 이 정도는. top 끝났다 이러면. top은 확실히 끝냈고 이거 이러면 치감칼 하나 사올게요. 이거 저거 너무 피흡이 장난이 아니야. 렝가만큼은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자크가 라인전이 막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렝가가 라인전이 워낙 세다 보니까 막 어렵진 않은 것 같아. 내가 캐리하자 이거.
맞은 다음에 W, W. 와, 미니언들이 아픈 거야? 아니면 자크가 아픈 거야? 둘 다 아픈 건가? 왜 이렇게 아파? 아니, 데미지 좀 이상해요. 렝가 데미지가 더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치감을 간 건지 안 간 건지 잘 모르겠어 진짜. 이거 이따가 라인 계속 푸시하면서 bottom 텔각 볼게요 이거. 피 차는 거 왜 이래? 아니, 그러니까 저렇게 자크가 E를 썼을 때 강화 W 써주시면 돼요. 그럼 그 airborne이 풀리죠? 자크는 이러면 딸피. 까비. 제발. 제발. 왜 그러는 거야? 제발. 이거 안 되나? 나이스 우리 bottom. Dive를 쳐. 와, 나이스. 아, 아깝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예. 이거 어차피 자크 2kill이라 크게 의미 없거든요? 카이사가 2kill 먹은 것보다 훨씬 나아. 이거 이제 자크랑 싸우면은 답이 없을. 이거 근데 왔으니까 밸리스 왔거든요? 잡았다. 나이스. 이러면 또 괜찮지. 정글이 잘해준다. 나이스. 아이고, bottom 마음이 아프다. 봐봐줘요, 양여명씨. 보여줘. 그렇지. 믿고 있었어. 우리 팀 믿고 있었다. 나이스. 와, 이거 케인존 떴다 이거 여러분. 오늘 올라간 영상도 케인존인데 <laughs> 이번에도 케인존 떴네. 다시 잘랐고. 좋은데?
포커싱 잘했다 이거. 나이스. 와 진짜. Not bad. 헤르메스를 가야 될까 닌탑을 가야 될까 생각을 좀 해봤는데 헤르메스가 맞는 것 같아요. 아 제발. 아 보여주나? 와 나라카일님 뭐야. 이게 나라카일? 이게 나라카일님? 원딜도 잘하시네. 그러니까 이렇게 방금 같은 상황에 어그로 핑퐁만 해주면은 저희 팀 원딜, 저희 팀이 굉장히 다 잘한다고 생각 가정을 하면은 이렇게 어그로 핑퐁만 해줘도 게임을 편하게 이길 수 있어요. 템을 어떻게 가야 돼 이러면? BF? 앞라인 먼저 봐줄게요 그냥. 이거는 앞라인 먼저. 알아서 잡을 것 같으니까 불츠 따라가자. 될 것 같은데? 불츠 느려질 때 지금. 나이스. 잡아주고 bottom 밀고 나는 top 가고. 이거 이득 많이 봤다. 블루까지 그냥 바로 빼먹을게요 그냥. 이거 상대 정글까지 웬만하면 다 털어먹고 집 가는 게 되게 좋아요. 이거 하나 사오고 다음 템을 이거 카시오페아라 그냥 차라리 정령 형성보다 적응형 투구가 나을 수도 있겠다. 공으로 시야 끌어줌. 이런 플레이가 되게 좋아요.
어우, 아파. 아, 진짜. 진짜 빡캐리했다, 이번 판. Nice, GG. 맞아요. 이게 렝가가 되게 좋은 게 시야를 다 먹어놔도 이게 렝가 궁으로 시야를 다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되게 좋은 거예요. 딜량 1등, 받은 피해량 1등. 오케이. 오케이.